오늘 말씀은 팔복 중에 두 번째 말씀으로 애통하는 자에 대한 내용입니다. 애통하는 자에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도 앞서 나왔던 심령이 가난한 자에 대한 가르침만큼이나 사실 역설적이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애통하는 자, 즉 슬퍼하는 자, 탄식하는 자, 그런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지만 사실 세상은 웃으면 복이 와요. 예. 기뻐하는 자, 웃는 자를 행복하다, 복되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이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묵상해 보게 됩니다. 첫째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했는데 무엇에 대한 애통함인가? 둘째는 애통하는 자가 받는 위로는 왜 축복인가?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여러 곳에서 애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애통을, 슬픔을 아시는 분이셨습니다. 단적인 예로 사복음서를 보면 예수, 예수님은 애통, 슬픔으로 인해서 적어도 세 번 우셨던 모습을 우리는 찾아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 우셨던 것을 우리가 잘 살펴보면 성도는 무엇으로 눈물 흘리며 애통해야 하는가에 대한 답을 우리는 찾게 되는 것입니다. 첫째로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서 우셨습니다. 죽은 나사로의 무덤에서. 요한복음 십일 장 삼 절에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라고 소개해주고 있는데요. 이런 사실을 전제할 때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다. 이 말은 그 눈물은 사랑함으로 흘리신 눈물이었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저 멀리 예루살렘 성전이 보일 때에 그 예루살렘 성전을 보고 우셨습니다. 후에 제자 중 하나가 그 예루살렘 성전의 그 건물에 매료되어서 예수님, 이 건물과 이 돌들을 보십시오 라고 말했을 때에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 예루살렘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라고 예언까지 하셨는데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 에이디 육십육 년경 로마는 이스라엘에 대한 세금 수탈이, 수탈을 강화시켰습니다. 조금 더 세금을 더 걷어들이는 정책을 펼치게 됩니다. 이에 불만을 가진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 사이 불만이 점점 점점 커지면서 결국 로마에 저항하는 궐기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막 시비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요. 그때 예루살렘 성전은 정말 예수님의 예언처럼 다 무너져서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그 벽과 안쪽에 벽 또 위에 해서 금으로 다 칠을 했기 때문에 그 금을 캐간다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을 만큼 전부 다 무너뜨려졌던 것이죠. 구약시대 때 바벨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 그들의 우상 숭배가 성전 파괴, 민족 멸망의 결과를 가져왔었습니다. 그런 사실들을 또 생각해 볼 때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시며 흘리셨던 그 예수님의 눈물은요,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 이, 이 땅에, 이 예루살렘 땅에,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면서까지 이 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눈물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셨습니다. 복음서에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직접적으로 우셨다라는 기록이 없습니다. 복음서에는 그런 기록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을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표현할 때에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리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께 올렸던 기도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어떻게 하자고요? 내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결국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그 심한 통곡과 눈물은 인간의 뜻을 누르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애통의 눈물이었습니다. 종합해보면 예수님의 눈물은 사람에 대한 사랑과 불쌍히 여김의 눈물이요, 인간의 죄에 대한 눈물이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맞추기 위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는 애통의 눈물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요, 복을 받는 애통이 있고 복을 받지 못하는 애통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복을 받는 애통은 자신의 죄를 자각하고 슬퍼하고 애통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 희생에 의한 애통이고요. 이웃을 사랑하여 한 마음으로 섬기면서 갖게 되는 애통입니다. 이런 애통은 복을 받는 애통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복을 받지 못하는 애통은 자신의 불만에 의한 슬픔이고요. 세속적인 것들을 소유하지 못하거나 상실한 것에 대한 슬픔이며 손상된 자존심으로 인한 슬픔은 그다지 하나님 앞에 복받을 슬픔이 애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죄의 유혹 앞에서 완전히 자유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를 짓지 않는 자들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과연 그럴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마는 죄를 짓지 않는 자들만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연약하여 범죄할 수밖에 없는 그 자신을 슬퍼하고 애통하는 바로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나의 뜻을 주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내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에 그런 자에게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복이 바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인물을 꼽으라 라고 할 때 다윗을 들 수 있습니다. 그는 참으로 하나님 보기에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다윗의 의로움이 인간 그 자체의 의로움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사실 다윗은 보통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큰 죄를 지었던 사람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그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간통했습니다. 그리고 그 죄를 숨기려고 그 충실한 부하 우리아를 살해한 사람입니다. 이거 보통 사람이 지을 수 없는 얼마나 심각한 죄를 지었던 자가 다윗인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다윗의 위대한 점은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슬퍼하면서 침상을 적시며 울고 괴로워할 줄 아는 그런 애통하는 심령을 가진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죄에 대해 슬퍼하고 애통하는 마음을 가졌는가 하면 시편 오십일 편 그 유명한 다윗의 참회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삼 절, 십 절, 아, 일 절, 삼 절, 십 절, 십칠 절 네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은 통회하는 그 심령, 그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신다라는 분명한 믿음으로 죄를 슬퍼하였기에 하나님의 용서, 하나님의 회복이라는 위로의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얼마나 다윗의 애통함이, 예수님의 눈물이 있습니까? 이 한 주간을 살아갈 때에 연약하여 반복적으로 짓게 되는 죄가 있다면 그 죄 앞에 슬퍼하시고, 절대 우리는 작은 죄라도 무뎌져서는 안 됩니다. 그럴 수 있지, 남들도 다 그러는데 죄 앞에 무뎌지지 마시고 늘 연약하여 반복적으로 짓게 되는 죄 앞에 슬퍼하시고, 사랑함으로 이웃과 함께 웃고 이웃과 함께 우시고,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 뼈를 깎는 그런 눈물, 심한 통곡과 눈물을 흘리는 우리 옥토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애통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 무엇입니까? 오 장 사 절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입니까? 위로입니다. 위로. 여러분 어떻습니까? 매사에 내가 죄에 민감하여서 죄를 멀리하고 조금의 죄도 늘 슬퍼하고 사랑과 긍휼로 다른 이들의 아픔, 그 슬픔에 함께 눈물 흘리고 내 뜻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기 위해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늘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것의 결과로 주어지는 위로.
그 결과로 주어지는 복이 위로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 위로가 복으로 느껴지십니까? 우리가 행한 것과 비교할 때 위로라는 말이 여러분, 와, 복이다라고 느껴지십니까? 미리 답을 드린다면 하나님 주시는 위로는 굉장한 축복입니다. 예. 고린도후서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예, 좀 길지만 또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여기에 보면 바울은 근심하는, 즉 슬퍼하는, 근심하다라고 번역했지만 이 단어가 갖는 의미는 슬퍼하다, 눈물 흘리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근심하는, 슬퍼하는, 애통하는 성도를 보면서 바울은 내가 기뻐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요? 그 근심과 애통이 회개함에 이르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하나님이 원하시는 애통은 우리에게 후회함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가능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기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따라서 근심하고 애통하는 자만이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가능하기에 애통은 그 자체만으로도 굉장한 축복이고요. 애통하는 자가 받는 복인 위로도 우리로 구원에 이르게 하는 모든 것이기에 위로 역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요, 근심, 애통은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근심과 애통이 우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즉 근심과 애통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을 간절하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꾸어 주는 위로를 받게 하고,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즉 근심 애통은 우리의 마음을 죄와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민감하게 만들어주는 위로를 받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즉 근심과 애통은 우리의 마음이 죄에 대해 민감함을 넘어 죄를 분노하게 만들어주는 위로를 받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즉 근심과 애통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죄에 대한 심판을 두려워하게 만들어주는 위로를 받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즉 근심과 애통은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사모하여 예배하게 만들어주는 위로를 받게 하고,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즉 근심과 애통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진 삶에 열심내게 만들어주는 위로를 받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즉 근심과 애통은 날마다 죄에 무뎌지는 우리를 스스로 쳐서 복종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위로를 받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근심하는 자, 애통하는 자가 받는 위로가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되는 것입니다. 위로가 단순히 힘내라 이 위로가 아닌 거예요. 근심하는 자, 애통하는 자가 받는 위로는 간절하게 만들어주는 것이고, 변증하게 하고, 죄에 대해서 분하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게 하고, 또 하나님의 일에 열심내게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멀어졌을 때 받게 될 그 벌에 대해서 또 두려워하게 더 만들고, 이 모든 것이 위로라는 큰 틀 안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애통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위로의 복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애통하는 자들의 편에 서 계셔서 그들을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이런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간 성령 충만하셔서 애통하는 자로 살아가실 때 삶의 곳곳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를 풍성히 누리시는 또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